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찰학부 부학회장 강승원.
총무부장 홍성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원대학교 경찰학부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네, 마침 지금 무도실에서 학생들이 경찰 무도 연습을 하고 있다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어떤 거 촬영하세요?
어, 지금 학부 홍보영상 촬영 중인데 뭐 연습하고 있던 거야?
지금 경찰무도 수강 중인데 이제 곧 있을 승단심사 연습 중이에요.
음.
그럼 이 단 준비하는 거야?
그치, 이제 작년에 이제 초단을 땄으니까.
어. 아, 그래. 열심히 얘들아. 학교에서 수업만 들어도 이 단까지 딸 수 있다고 하더라고.
네, 맞아요.
음. 근데 수민아, 넌 여기서 뭐해?
아, 저는 곧 있을 학술제 연습 중이었습니다.
아, 그래? 그럼 설명 좀 해줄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단 단장이자 무도팀에 속해 있는 주수민입니다. 저희 경찰학부 홍보단은 무도팀, 의전팀, 예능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번 행사나 학술제 때 시범을 선보이는 경찰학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 무도팀은 품새, 호신술, 격파 등의 시범을 선보이며 예능팀은 노래와 춤, 그리고 의전팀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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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셨어요?
아, 마침 저희 의전팀원이 왔네요. 예자, 의전팀에 대해서 소개 좀 해줄래?
아, 의전팀은 학과 홍보단의 얼굴로서 사회와 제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제식이 안 돼요. 빨리 연습, 연습!
어, 들어가. 어.
학술제는 매년 진행하는 경찰학부의 가장 큰 행사이며 과학수사, 홍보단의 공연, 경찰학부 학생들의 연극 등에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모의경찰서로 가볼까요?
어, 얘들아, 수업하러 가?
네, 저 지금 수험형사소송법 들으러 가요.
저는 형법 특강 들으러 가요.
아, 학부에서 지원하는 특강 프로그램 신청했구나.
네, 윌비스 신강은 경찰팀이랑 제휴 맺은 특강이요.
아, 그래.
음, 음, 수고해.
늦겠다, 얘들아. 얼른 가봐. 어, 가.
안녕.
어, 가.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어, 그래.
저희 지금 현재 드림캅 봉사대 순찰 활동 중입니다.
아, 그래? 어, 그럼 드림캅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줄래?
어, 이쪽 카메라 보고 설명하면 됩니다.
어,
어, 드림캅은 청주 상당경찰서 청소년 경찰학교 교관으로 어, 우리 학교 경찰학부에만 있는 특별한 대외 활동입니다.
네, 매년 일 학년 일 학기 말 교수님과 담당 경찰관님과의 면접을 통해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너도 됐구나.
아, 네, 맞습니다. 그럼 저희 이만 순찰로 가보겠습니다.
어, 그래, 안녕.
어, 가봐. 어. 네, 이곳은 내년에 개원을 목표로 구축 중인 모의 경찰서입니다.
안에 조사실과 유치장도 있다면서요? 완전 경찰서로 옮겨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여기서 학술제나 과학사 체험도 할 수 있겠네.
그쵸. 내년 신입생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마지막으로 학교실로 가볼까?
좋아요.
그래.
어, 학회장님 계셨네요?
네, 지금 과잠도 나눠줘야 되고 연간 행사 정리도 해야 돼서 조금 바쁘네요.
음,
어, 너 과잠 받으러 왔구나. 과잠 문구는 뭐로 했어?
네. 아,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응?
어, 뭔데 한번 보자.
안녕히 계세요.
어, 잘 가.
언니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어, 아니야, 괜찮아. 지금 착복식 행사 사진 정리 중인데 한번 볼래?
착복식이란 매년 신입생들이 제복을 지급받고 처음 정식으로 제복을 입는 큰 행사입니다. 교수님들과 선배들이 견장을 달아주며 서원대학교 경찰학부의 자긍심을 새기는 행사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참, 우리 이제 드론 자격증 수여식 가야 하는 거 알지?
어, 그러면 너가 드론 자격증 설명 한번 해주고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
네, 저희 서원대학교 경찰학부에서는 매년 일부 인원을 선발하여 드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 비용을 전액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니 다들 꼭 참여하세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안녕!